유튜브 신쌤의 유튜브 특강에 참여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유튜브 신쌤 채널을 구독하시면 다양한 유튜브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Thank you for being with Shin on YouTube.
2024년은 새로운 AI 인공지능 툴이 지속적으로 출시되고 있어요. 여러 인공지능 툴이 출시되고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놀라운 건 AI를 활용한 영상 제작 툴이 아닌가 합니다. AI 툴만 이렇게 잘 활용하셔도 몇 번의 클릭만으로 전문가 수준의 영상이나 이미지를 제작하실 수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릴 VIDNOZ AI라는 툴은 AI 아바타로 비디오를 만드는 툴인데요. 내 아바타를 만들어서 전문가 같은 매력적인 비디오를 만들 수 있어요. 그 외에도 다양한 AI 도구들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툴이에요. 먼저 구글에서 비드노즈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네, VIDNOZ AI라는 사이트가 나옵니다. 먼저 로그인을 하실 텐데요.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로 로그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로그인을 하시고 살펴보시면 이런 AI 아바타들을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VIDNOZ AI.
이런 것들을 이제 상업적 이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이런 캐릭터들을 이제 만들기를 하시면 내가 원하는 멘트로 바꿔서 하는 방법이 있고,
Welcome to some engaging video.
이런 이미지를 사람이 직접 말하는 것처럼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이렇게 글자를 수정하시고 재생을 해보시면
반갑습니다. 유튜브 신쌤이에요.
네, 이렇게 만들 수 있는데 지금 편집 중에서는 이제 이렇게 움직이지 않는데 이걸 생성을 하시면 이 영상이 직접 말하는 것처럼 나오게 됩니다. 먼저 저는 업체에서 협찬을 받아서 스타터 버전을 사용하고 있는데 사실 무료 버전으로 사용하셔도 큰 문제가 없더라고요. 하루에 3분까지 영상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내가 긴 영상을 만들 게 아니라면 무료 쓰셔도 충분할 것 같았어요. 해상도가 이제 720p이긴 한데 큰 문제가 되지 않았고요. 저작권 없이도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물론 하단에 이렇게 작게 워터마크가 나오긴 한데 큰 문제는 없어 보였어요. 그래서 무료로 사용하셔도 큰 문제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1분 만에 무료로 내 홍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 아바타에 저는 내 사진을 이렇게 업로드를 해서 이렇게 사진만 업로드를 하시면 내 아바타에서 이렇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이 현실적인 아바타 같은 경우도 이런 캐릭터를 사용할 수도 있고 내가 직접 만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경우에는 이제 비용이 내 커스텀 아바타라 해서 한 1년에 99달러가 들기 때문에 굳이 사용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말하는 포토 이거 같은 경우는 무료로 사용할 수 있어요. 템플릿 탭에서 하나를 선택하시고
Welcome to the Making Guide video.
한 장짜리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이걸 지우시고 아바타에서 말하는 포토에서 아까 제 사진을 넣었던 거 이걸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으시고 사진의 크기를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데요. 저는 원형으로 하고 사진의 크기를 줄여 보겠습니다. 나중에 생성을 하시면 내가 직접 말하는 것처럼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텍스트를 수정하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글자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아래쪽에 내가 말할 멘트도 수정을 할 수 있어요. 자막을 이렇게 나오게 할 수도 있고 자막을 끌 수도 있어요. 언어를 선택을 하셔야겠죠. 이렇게 쭉 내려보시면요, 가장 밑에 한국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별 정해주시고 선택을 하시면 돼요.
VIDNOZ AI가 몇 분 안에
그러면 한번 재생을 해볼게요.
유튜브 조회수 올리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조회수 오르는 주체 찾기와 대본 작성, 그리고 썸네일 카피라이팅 이 세 가지인데요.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죠. 저는 제 목소리를 이렇게 복제해서 넣는 기능까지 추가를 했어요. 이거는 이제 비용을 내고 쓰는 건데요. 일단 이걸로 이번 거는 생성을 한번 해볼게요. 잠시 기다리시면 이렇게 영상이 완성이 되는데요. 한번 재생해 볼게요.
유튜브 조회수 올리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조회수 오르는 주체 찾기와 대본 작성, 그리고 썸네일 카피라이팅 이 세 가지인데요.
이렇게 사진이 직접 말하는 것처럼 보이고 내 목소리까지 복제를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템플릿을 활용해서 제가 오프닝 때 보여줬던 영상이 이렇게
Welcome to Tell Key Information the video.
세 장의 화면이 있죠. 이거를 이제 템플릿 사용해서 제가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유튜브 신쌤의 유튜브 특강에 참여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유튜브.
이렇게 수정하실 때 텍스트 수정이나 폰트, 배경, 그리고 스티커 탭에도 이런 다양한 효과가 있고 직접 촬영한 영상이나 비디오도 이렇게 드래그해서 넣어 주실 수도 있습니다. 위치 레이어를 뒤로 보내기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 음악을 내가 원하는 거를 이제 추가를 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비즈노즈에서는 이제 보이스 복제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내 목소리를 직접 복제를 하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공개된 목소리뿐만 아니라 내 목소리를 복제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녹음하기를 하시면 스크립트가 나오고 한 2분 정도의 스크립트를 녹음을 하시면 이걸 바탕으로 내 목소리가 복제가 되는 거예요. 이걸 완료하시면 이제 이거는 따로 비용을 내고 사용을 하셔야 돼요. 한 달에 9달러로 되어 있고요. 무료로 14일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카드 결제를 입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무료로 14일로 써보고 있고, 구독 취소 같은 경우는 구독 탭에서 결제 정보 가서 이제 구독 취소가 가능하더라고요. 한번 필요하신 분들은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무료로 사용하기 좋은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요. 여기 도구 탭에 가시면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다 무료로 쓸 수 있어요. 그 중에서 좀 괜찮은 몇 가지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I 말하는 사진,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제 얼굴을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만들어 줄 수 있는 거고, 제 얼굴뿐만 아니라 이런 캐릭터들을 선택을 하시면 이 캐릭터가 실제로 말하는 것처럼 나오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한번 써보고 한국어를 해서 미리 보기에서는 목소리만 들을 수 있고, 비디오 생성을 하시면 잠시 기다리시면 내 작품에 영상이 생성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신쌤입니다.
이런 식으로 입 모양이 멘트에 맞게 이렇게 움직인 걸 보실 수 있어요. 이미지를 비디오로 만드는 이 내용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 하이퍼 AI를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 여기에도 거의 비슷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미지나 텍스트를 이렇게 넣고 글자를 작성하시면 바로 영상이 완성되는 기능이에요. 좋은 점은 이제 한글로 작성하셔도 영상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요. 잠시 기다리시면 이런 영상이 완성이 됩니다. 한 3초 정도의 영상이 완성이 돼요. 이런 것도 무료로 쓸 수 있고요. 또 신기한 기능 중에 AI 머리 생성기를 한번 눌러볼까요? 이것도 다 무료인데요. 일상 사진을 넣으면 이런 비즈니스 이력서 같은 사진으로 만들어 준다고 해요. 신기하죠? 이렇게 사진 업로드 하시고 이런 선호하는 이런 패션이나 이런 것만 넣으면 이런 형태로 바뀌는 거죠. 뭐 예를 들어 여기 있는 이런 샘플 사진을 클릭을 해서 정장을 입은 모습으로 변경을 하는 거죠. 지금 얼굴 사진 만들기를 하시면 이런 형태로 완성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제 증명사진을 놓고 이렇게 했더니 이런 식의 사진이 나왔습니다. 사진을 두 가지를 이렇게 추천을 해주는데요. 약간 좀 느끼하게 나온 것 같긴 하지만 이렇게 만들어진다라는 거, 이렇게 다운로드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AI 만화 생성기 뭐 이런 것들도 한번 사용해 보실 만한 것 같아요. 제 이미지를 이렇게 넣으시면 이것도 제 증명사진을 한번 넣어 볼게요. 만화 형태로 이렇게 완성이 됐네요. 총 4가지로 이렇게 선택을 해줍니다. 그 중에서 이렇게 다운로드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외에도 이런 여러 가지 영상 기능들이 있으니까 한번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도구 탭에 있는 것은 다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인공지능이 정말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데요. 이런 기능들을 잘 활용하신다면 조금 더 쉽고 간편하게 전문가스러운 영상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쉽고 간단하게 영상 제작하는 AI 툴들을 많이 소개해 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